안녕하세요. 화용언어 전문 생각하는 아이원입니다. 저는 언어재활사 김도담이고요. 오늘 초등학생 화용언어 시간에는 비언어적 의사소통, 그 중에서도 목소리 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우리들의 말의 의도가 상대방에게 전달될 때에 언어적인 부분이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할 것 같으세요? 혹은 비언어적인 부분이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할 것 같으세요? 언어적인 요소라는 것은요, 저희가 사용하는 어휘나 문장의 구성이나 표현 등을 말합니다. 그런데 비언어적인 요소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목소리 크기나 억양이나 어, 화자와 청자 사이의 거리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한 기사를 봤는데요. 말의 의도가 전달되기 위해서는 언어적인 요소보다 비언어적인 요소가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에게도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을 충분하게 가르쳐야 되겠죠. 오늘 목소리 크기, 어, 이것을 주제로 잡은 이유는 아이들이 특별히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어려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주 좋은 꿀팁을 함께 설명드리면서 이 부분을 함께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글에 들어가셔서 이미지에 목소리 그래프 이렇게 치시면 굉장히 좋은 자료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목소리 그래프를 일에서 오 레벨로 잡는 선생님도 계시고요. 일에서 십으로 잡는 선생님들도 계십니다. 그 구글의 이미지를 사용하셔도 좋고 혹은 재활사나 아니면 부모님들께서 직접 그래프를 그리셔도 좋습니다. 저는 일에서 오 레벨 정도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 목소리 그래프가 있다면 어떤 것을 아이와 함께 나누어야 하냐면 장소에 따라서 혹은 상황에 따라서 목소리의 레벨을 조절해야 함을 가르칩니다. 예를 들어서 음, 엘리베이터나 또는 발달센터 대기실이나 영화관, 도서관 혹은 시끄러운 운동장 이렇게 여러 장소에서 저희는 목소리 크기 레벨을 조절해서 자연스럽게 사용을 하는데요. 화용 언어가 어려운 친구들은 이것을 자연스럽게 조정하는 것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어, 선생님 혹은 부모님과 함께 이것을 순서화를 해서 이 레벨을 이렇게 나누어 가면서 어느 정도의 상황에서는 어떤 레벨로 말을 해야 할지 또는 장소에 따라서 목소리 크기 어떤 레벨이 적당할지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실과 가정에서 꼭 이 부분을 함께 다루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보시다가요, 어렵거나 조금 난감한 부분이 생기신다면 댓글로 나누어 주시면 제가 한번 답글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새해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모두 어떤 마음가짐으로 시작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어, 한 가지를 결심을 했습니다. 어떤 것이냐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어떤 것을 또 더 좋은 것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한 칠 년 정도 워크플로비라는 어플에 제가 책 읽는 것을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문장들을 다 기록을 해놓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좋은 문장들을 꼭 영상 말미에 하나씩 들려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새해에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 말미에 한 가지 문장을 들려드릴 텐데요. 어떤 책이냐면 스카펙의 아직도 가야 할 길이라는 책에 백십육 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할 때는 노력을 통해서만 사랑을 보여주거나 기정사실화할 수 있다. 사랑은 노력 없이는 안 된다. 다시 말해서 사랑은 노력이 필요한 일이다. 네, 지금 치료실에 계시는 재활사 선생님들 또 모든 부모님들께서 아이를 사랑하기 위해 노력하고 계실 텐데요. 그 노력에 힘을 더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초등학생 화용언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따뜻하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